안녕하세요. Sado's Youtube 사도입니다. 오늘도 이어서 숨바꼭질하려고 합니다. 저번 시간 때 제가 삼 층을 끝내고 사 층을 하려고 하죠. 아, 빨리 끝내야지. 에휴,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는 아무 생각 없어요. 뭐가 나타나도 이제 소리 안 지를 거야. 뭘까 이건? 가위, 바위, 보는 가위. 좀 소리 줄게요. 그래, 이 정도면 되겠어. 아, 가위, 바위, 보는 가위. 잘 봐요. 가위 일, 바위 영. 이거 하면 되지 않을까? 아닐까? 아따, 소리 한번 진짜 승진하게. 조명등이 없다. 망가져 잠겨있다. 망가져 잠겨있다. 열쇠 구멍 같은 게 있다. 아, 아빠의 책상. 아빠? 아빠 있어? 아빠가 방 관리를 정말 못하시네. 아, 욕하는 건 아니야. 나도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라서 그냥 그런 건데. 아빠가 즐겨 입던 옷. 어, 이거 무슨, 뭐야? 하늘이, 뭐야, 하늘이 새빨개. 꽃이 시들어 있다. 뭐야 이건? 왜 터치가 안 돼? 밑에서 무슨 소리가 났다. 눈 감아! 야. 아휴, 알았어. 알았어. 망가져 있다. 망가져 있다. 망가져 있다. 망가져 있다. 침대 밑에 낚시야. 아무것도 안 해. 뭐야 이건? 망가져 잠겨 있다. 짜자자자. 어, 아까 이거 봤던 거 아니야? 이거 내 아기 이거 아니야? 뭔가 잊어버린, 뭔가 잃어버리고 넋이 나간 듯한 모습의 여인. 아, 이거 나중에 이거 촛불 해야겠네요. 후. 자, 위로 가보자. 잠겨있다. 다행이다. 여인의 물건을 찾아주어라. 바닥이 위험해 보인다. 살살 움직여야겠다.
야, 밑에 뭐야? 귀? 귀 같은데 토끼 귀? 엄마 방 같아 이거는. 엑스에스 일기가 있다. 이걸까? 아, 또 뭐가 튀어나오겠지. 일월 팔일 도로시에게 친구가 생긴 것 같다. 도로시는 그 친구 보는 것이 즐거운 듯 했다. 일월 십이일 오늘은 도로시가 친구에게 토끼 인형을 선물 받았다고 좋아했다. 도로시는 그 인형을 다른 인형보다 유독 아꼈다. 맞네. 토끼 인형. 이거 토끼 귀가 잘린 거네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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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맞네. 토끼 귀가 잘린 거네. 그러니까 막 이거 질투한 거지. 뭐 질투라기보다는 뭐 싫어해가지고 그러니까 나 이 토끼 인형이 싫어 창 이렇게 자른 것 같아요. 아, 네, 리액션이 리얼했습니다. 일월 십오일 정원 일을 여자 하인 둘이 아, 아, 여긴 좀 슬프니까 스킵할게요. 아니야, 스킵 안 할게요. 목에 넝쿨이 걸려 사망이 되었다. 나보다 도로시가 더 충격이 클 텐데 걱정이다. 일월 십육일 도로시가 이상하다. 표정도 많이 어둡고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린다. 무슨 얘가 무슨 자폐아였어요? 무슨, 무슨 일인지 물어보면 소, 소스라치게 아무 일도 아니에요 라고만 했다. 아, 나 이거 뭐가 튀어나올 것 같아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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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할래. 아, 아, 모든 방을 다 키는 걸 깜빡했어. 아, 일월 십칠일 집안의 하인들이 원인에게 죽어가면서 도로시가 꽤 충격을 받은 것 같다. 걱정되어 병원에도 여러 번 데려갔지만 아무데도 아픈 곳이 없다는 말밖에 듣지 못했다. 아, 일단은 이 일기의 내용에서만 본다면 그 토끼 인형, 음, 네, 토끼 인형이네요. 그 아이가 토끼 인형을 도리시, 도리시 이 여자아이한테 줬잖아요. 그러니까 그 토끼 인형 저주 아닐까요? 저주 아닐까? 그 모든 원흉은 그 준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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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나쁜 놈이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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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걱정되어 병원에도 여러 번 데려갔지만 아무데도 아픈 곳이 없다는 말밖에 듣지 못했다.
일월 이십일일 도로시, 나의 사랑스러운 딸. 뒤에 피가 묻어있다. 윽, 머리가. 아! 미안, 훈남이 나와서 좀 놀랐어. 방금 누구였지? 아, 훈남이 나와서 좀 놀랐어요. 제가 훈남 공, 공포증이 있어요. 하하하. 거울에 틈새가 있다. 무언가 적혀있다. 조금만 생각하면, 아니, 조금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아주 쉬울 거야 라고 적은 게 있다. 무언가 있다. 살펴본다. 수학 이 호 카드 획득. 아까 그 가위바위보에서 쓰는 거예요? 천등. 근데 엄마가 쓰던 화장대가 화-, 망가져 있다. 그러네. 여기 엄마 방이네. 맞네. 엄마가 쓰던 시뭉치 먼지가 쌓여 있다. 무언가 들어있는 것 같다. 아, 오, 저장! 자, 봐봅시다. 수학 기록 카드를. 어, 어, 제가 수학을 잘 못해가지고요. 잠시만요. 어, 어, 그래, 그래. 알겠다, 알겠다, 알겠다. 이건 이, 영, 오. 아, 난 역시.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곱하기부터 하는 거예요. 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알겠다, 이거 알겠다, 이거 알겠다. 이건, 이건, 이건 백 퍼센트다. 백 퍼센트다. 자, 긴 쇠갈고 획득. 아하, 역시. 아, 역시. 내가 수학 계산은 몰라도 이거만큼은 외워놨지. 잠시만, 저장했지? 아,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저장, 저장. 하, 난 여기가 제일 무섭다. 아, 잠겨있다. 뭐야? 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이거? 아니야. 긴 쇠 막고리.
긴 세마꼬리. 뭔가 이거 이거 님 거 아니에요? 님 거 아니네. 알았어요. 그래서 뭐 하는 걸까? 침대 밑에 아니야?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아닐 텐데. 아니, 아닌가? 이게 막 밑에 뭐가 있다고 하면 막 봐봐요. 살펴본다 이렇게 하면 죽잖아. 알았어, 죽네. 미안해. 아, 그러면 남은 방은 여기뿐이야. 어, 뚜비뚜. 이걸로 뭐 할 수 있을까? 뭔가 꺼낼 수 있다. 어, 맞네. 맞잖아. 맞잖아, 이 자식아. 저기 침대 밑에 열쇠 같은 걸 뭐 꺼내는 거예요. 봐봐요. 자, 이걸 쓰는 거야. 왜 안 쓰는 거니? 도대체 왜 안... 네. 거울 조각 획득. 자, 그럼 수수께끼는 다 풀렸습니다. 거울 조각 맞추면 뭐가 튀어나오겠지? 이거 예고한 거는요, 그냥, 그냥 시청자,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이요, 이거 좀 각오하시라고, 이거. 예, 갑자기 갑툭튀 하면 그 심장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. 뭐 제가 아는 건 아니지만, 아니 뭐 그렇다고. 아니 뭐 그렇, 그냥 그렇다고. 여기 아니네. 거울에 틈새가 있다. 틈새 껴넣어. 둥근 거울 획득. 복도 쪽에서 웃음소리가 들렸다. 뭘 웃어? 거울, 거울 얻는 게 그렇게 좋아? 그렇게 재밌어? 아, 아, 눈 감아. 에? 없어? 복, 복도? 아이씨, 캔서. 저 캔서 자식. 아, 사람을 괜히 간 떨어지게 하고 있어. 아, 아, 일단 여기까지 찍어야겠어.